다야 좀 시원시원하게 써보자.
후원 좀 시원시원하게 쏴보시죠 형님. 2,000원이면 10다이아예요 형.
얼마 후원하면 시원시원하겠음?
일단은 만약에 형님이 10만 다이어치 연금하는 거 시원시원하게 보고 싶다 하시면은 200만원 후원해주시면은 그 자리에서 다이렉트로 들고 있는 10만 다이아 형님이 하라는 대로 바로 태우겠습니다. 시원시원하게 할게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투자하겠습니다. 연금술. 뭐야 이거? 배신. 저희 회사 홍보 한 번만 해주세요. 자, 얘기하세요. 홀덤만 아니면 됩니다. 자, 어딘데요 형님? 일단 형님을 못 믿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요. 편입 될까요? 아, 진짜로?
톡 확인바람.
큰 거 같다. 청춘이 형님께서 100만원 후원해주셨습니다. 야, 뭐야 이 형님. 네, 연금술에 100만원을 지금 입금을 해주셨는데 홍보를 좀 부탁드린대요. 디자인 청춘이라는 곳입니다. 디자인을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 같은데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양에 있는 3호 아파트 깔끔하다. 딱 빛 들어오고 커튼하고 가운데 TV 몇 인치지 이거? 한 120인치 되나? 깔끔하네요. 진짜 말 그대로 깔끔하다는 표현이 딱 어울릴 만큼 너무 예쁘게 잘하네요. 네이버에 디자인 청춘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자, 일단은 방송 컨텐츠고 홍보를 위해서 또 우리 디자인 청춘 형님께서 계좌이체로 크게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다이아 다시 사가지고 집어넣는다는 마인드로 연금 한번 가볼게요. 만약에 여기에서 옷이 뜨면은 그냥 끝나는 겁니다. 자, 요걸로 한번 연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2,000 다이아. 자, 질서로 가겠습니다. 아씨, 불안한데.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큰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질서연금 시원하게 가겠습니다. 여기에서 나도 전설 하나 가져가면 바로 800만원 버는 겁니다. 가자. 자, 제발 오시리스의 양손검, 제발 오시리스의 양손검 보라색 한 번만 제발 제발. 아, 씨발 뭔데?
불만을 갖지 말거라.
아, 씨발 이게 맞나? 아, 이건 말이 안 되잖아. 씨발 5만 다이아를 태워가지고 어떻게 이런 병신 같은 게 나오냐. 아니, 나는 희귀가 나올 거라고는 아예 상상조차 안 했는데. 아, 씨발놈들인가 진짜 이거. 아니 씨발 이 계정은 도대체 전설하고는 아예 뭐 인연이 없는 계정인가? 이거 가져와서 뭐 전설을 본 게 없네. 병신 같은 거. 스킬도 없고 변신도 없고 인형도 없고 성물도 없고.
씨발, 한 판만 더 하자. 한 판만 더 하자. 멘징은 해야겠어. 도저히 이 기분으로는 잠에 들 수 없을 것 같아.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이미 저질러진 거 고독한 승부사 김가오나시티. 질서는 내가 봤을 때 연금석 나오니까, 아니야, 근데 질서에서 이미 희귀가 한번 나왔으니까.
입금했어요. 한 번 더 가시죠.
설마. 와! 와, 야, 사장님, 뭐야, 이거! 우리 디자인 청춘이 형님께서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깡다이아 10만 다이어치. 자, 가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는 희귀연금석이 나와서 개조졌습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1tier 에보르타인의 양손검이 나오거나 아니면 오시리스의 무기가 어떤 게 나오든지 간에 클치해가지고 바꾸면 돼요. 제발 전설이 하나만. 버튼은 눌려졌습니다. 그 지겨운 오시리스 양손검, 그것만 나와주면 돼. 오시라고 써져있는 보라색 구슬만 나오면 돼. 제발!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뭐 떴냐 형들? 뭐 떴어 형들? 와, 샤샤샤 뭐야? 뭐야? 오 헐 뭐야? 오 뭔데? 오 뭐야? 대박 뭐야? 와 뭐야 뭔데? 오시리스의 도끼! 잘랐어 씨부레꺼! 자, 이것이 고독한 승부사 가오나시티입니다 형님들. 에? 10만 다이아로 50만 다이아를 챙겨요. 오시리스의 도끼 가져 갑니다 씨부레꺼! 이게 레전드지. 이게 승부사고 이게 gamble이야. 야, 오시리스 도끼 나와버린다고 이게?
서태진님 슈퍼챗.
<laughs> 100만원만 더 쓸게요. 홍보 감사합니다. 야, 이거 뭐하는 형님이냐 이거. 아니 빨라 그러는 게 아니라 씨부레꺼 이렇게 해주신대잖아. 아따 지렸다 진짜. 클래스 오져버리네.
G2 뽑아봅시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한 번 더 하자고 형님? G2까지 뽑아보자고 형님? 야, 이거 오늘 뭔 날이냐 이거. 디자인 청춘 사장님께서 이대로는 못 가겠대. G2까지 가재. 자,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연속 행사. 야, 디자인 청춘 형님 때문에 오늘 컨텐츠 크게 크게 갑니다. 승부사시네. 묻고 따블로가 47,000짜리 이제 반지 하나 남았거든요. 자, 이것까지 싹 긁습니다. 긁어버립니다. 야, 만약에 여기에서 전설이 또 뜬다? 상상만 해도 아 끔찍하네요. 시부레 이거 구서버에서 하던 거를 신서버에서 내가 하고 앉았네 이거. 만약에 여기에서 여러분들 투망이 나온다? 그냥 캐릭터가 그 자리에서 입금 가능합니다. 여기 단물 뺐으니까 딴 거 가야 되나? 혼돈 가야 되나? 아, G2가 여기서만 나오네. 0.45%. 뭔 재물을 줘.
디자인 청춘형 존나 카리스마 있어. 아 해응기.
그 투네이션 날리면은 거기에 형님 거 닉네임 써져 있어요. 디자인 청춘이라고. 좋습니다. 그런 것도 필요해요 형님. 자화자찬도 필요한 겁니다 형님. 모른 척해, 모른 척해. 근데 여기에서 전설이 나왔는데 한 방 더 뜰까? 너무 에바잖아. 형들 이거 너무 에바 아니야? 방금 전에 전설이 나왔는데 당연히 전설은 안 나와. 자, 형님들이 원하고 또 우리가 다 같이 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이연봉 전설이? 만약에 여기에서 한 번 더 전설이 뜨면은 오늘 도화밥계 2천만원 버는 겁니다. 오시 양손검 한 번에 나와버리거나 에보르타인 양손검 3천만원짜리 나와버리거나 투망 5천만원짜리 나오면은 두바이에 바로 집 산다.
자, 제발! 제발! 뭐 나왔냐? 희귀연금성만 아니면 돼, 형들. 제발 족같이 나왔어도 와라고 써줘. 아이, 씨발. 아이씨. 일단 지식의 빤스 마이너스 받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아시죠? 우리는 묶고 더블로 가야 됩니다. 우리는 이대로 갈 수가 없어요. 2연타는 당연히 안 나올 거라고 생각했지만 우리는 이대로 그냥 집에 갈 수 없습니다. 하던 거 마무리나 하고 가야지. 자, 이 고독한 승부사 김가오나시티 5짜리 일단 촤! 아이 병신 같은 거 씨. 자, 스무스하게 5짜리 촤! 아이 개새끼. 바로 축 발라가지고. 아이 진짜 몇 장을 처먹는 거야 이 미친 새끼들아 이거. 아이 적당히 해야지 씨발 지금. 아이 진짜 이 개. 아 됐네요. 다 빨아봤네요. 에, 일단 다 빨아갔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자, 오히려 좋아. 다 빨아갔어. 자, 이제 빨아갈 거 빨아갔으니까 이제 니들이 해줄 건 뭐다? 다시 한번 보라색 구슬을 보여주는 거다. 자, 연봉으로 갑니다.
정신 차리고 괜찮아. 입금은 또 됐으니까 성공해요.
뭔 얘기야 청춘이 형. 아 진짜 뭐 오늘 뭐 인생 거신 거 아니죠 형님? 청춘이 형님에게 진짜 정수리를 보입니다 형님. 귀인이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청춘아 시원시원하게 가겠습니다. 이거는 혼돈으로 가자. 질서 다 빨았으니까 혼돈 빨자. 금날이라도 나오면은 구마망 바로 벗으면 되거든요. 영웅룬 나와도 되고 전설룬 나오면은 괜찮고, 여기도 어쨌든 오시리스 무기는 나오니까 이번에는 혼돈으로 갑니다. 자, 여러분들 다같이 전설업을 외쳐주시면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색 구슬만 나오면은 지휘관의 투구도 볼 수 있다. 눈 가리고 보겠습니다. 제발 보라색! 형들 뭐 나왔냐? 제발 진짜. 와 뭔데, 와 뭔데, 헐 뭔데, 미쳤다 뭔데, 와 뭔데, 씨발 뭔데, 진나의 크로우! 미쳐버렸다. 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돼버린다. 이것이 연금왕, 이것이 미수왕. 와 씨부레 거 그냥 원금으로 다 빨아가 버리네. 맨날 나보고 오시무기 안 샀다 안 샀다 하는데 그냥 두 자루 들고 있어버리네요. 그냥 두 자루 들고 있어버려. 야, 여러분들 그냥 두말하지 말고 뭐 긴말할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 디자인 청춘을 외치세요. 와, 또 입금해주셨어. 야, 바로 갑니다. 설마 또 나오겠어? 설마 아니겠지? 근데 될 때는 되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캐릭터 가져와서 아무것도 안 풀렸는데 연금으로 지금까지 쓴 돈 다 멘징했어요. 성지의 반지가 그나마 싸네요. 사줍니다. 시원시원하게 가요. 이번에는 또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건 선택할 게 없어요. 액세서리는 질서로 가야지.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서 영웅 방어구 시리즈가 나오면은 저걸로 가고. 자, 버튼은 눌러줍니다. 자, 여러분들 다같이 전설업을 외쳐주세요. 다시 한번 눈 감겠습니다. 제발 사면타석 전설. 쉽지 않은 도전이야. 가자!
형님들 뭐 나왔어? 뭐 나왔어? 아우 뭐야? 아깝다 뭐야? 와 뭐야? 까비 뭐야? 그래, 너무 너무 갔어. 120만원짜리 영웅연금석이네. 하지만 여러분들 손해본 거 아니다. 뭐냐? 그 전에 연금석 해가지고 이미 두 개가 있었다. 자, 이걸 가지고 뭐한다? 경험치 연금석에 박으면 됩니다. 버려지는 건 하나도 없어요. 120만원짜리 경험치 증가량 4% 이득 받습니다. <laughs> 손해 따윈 없다. 깔끔하게 경험치 증가량 4% 먹어주면서 바로 91레벨 달성하러 올라가주면 됩니다. 기가 막혔습니다.
연금가자영 이체했어요.
야, 이거 뭐 끝이 없는데, 이거 오늘 투망 볼 것 같은데 이거. 와, 형님 1000만원 뽑은 거 다 태우시는 거예요 형님? 꼭 G2를 보고 싶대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선 오히려 좋아. 200만원어치 해가지고 영웅연금으로 가자. 26,000원짜리 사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세요. 자, 가자. 7 해방의 라이플 뇌신검 2개 3번 가보도록 합니다. 3도류 가자. 자, 제발 오늘 하는 김에 그냥 곱창까지 뽑아버리자. 보라색! 제발! 제발 보라색 한 번만 더 보자. 아, 뭔데? 커츠의 장갑. 괜찮아. 바로 이어서 다시 갑니다. 이번에 커장이 나왔으니까 또 다시 한번 커장을 넣어요. 자, 커장에 커장을 묶고 더블로 갑니다. 흐름 이어갈 때 가자. 영웅만 나와도 맨징은 돼. 전설 나오면 레전드 쓰는 거다. 시간의 투구! 뭐냐 형들? 샷샷샷? G2up? 뭐 나옴? 뭐 나왔어? 샷샷샷? 상금룡 괜찮아요. 상금룡 괜찮아. 컬렉션 올라갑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샤샤샤샤. 상금룬 가지고 뭐 할 수 있냐? 바로 컬렉션 박을 수 있습니다. 바로 그냥 확정으로 올라가는 게 있으니까. 힘 하나에 명중 하나 바로 가져간다. 분노의 룬 바로 제작해가지고, 자, 바로 분노의 룬 박아주면서 스페거 가져가줍니다. 청춘업! 여기에서 다시 한번 연금술 들어갑니다. 일단 영웅 두 번 나왔어. 재수없게 희귀가 한번 나올 타이밍이긴 한데 재물 하나만 넣자. 내 웬만하면 진짜 재물 따위 안 쓰는데 이거 재물 하나 넣어야 돼. 내 연금술만 수십 번을 했기 때문에 느낌이 그래. 봐봐 형들. 자, 봐봐. 무조건 무조건 녹색 뜬다고. 그냥 시원하게 누를게. 이거 봐. 자, 봐봐 형들. 무조건 여기다가 넣으면은 내가 연금을 많이 해봤잖아. 나도 원래는 이런 재물 같은 거 안 넣어. 근데 이거 누르면은 바로 초록색 나온다고. 이거 봐. 봐봐. 이게 바로 흐름이 끊긴 거라고. 봐봐. 이쑤시개 나오잖아. 정확하게 안다니까 내가. 자, 이제 왔어. 자, 이제 온 거야 형들. 여기가 타이밍이야. 자, 가자. 전설로 맺혀주시고. 간다 전설! 보라색인가? 보라색인가? G2? 오늘 다 쓴 것 같습니다 형님. 안되네요 이제. 돈 아끼시죠 형님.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시원시원하게 해야지. 자, 바로 축복 부여주면서 해가지고 5짜리 한 번에. 아이 씨발 진짜. 자, 시원시원하게 바로 사가지고 5짜리 바로. 오케이, 바로 나왔네요. 가자. 지휘관의 투구가 보고 싶었던 디자인 청춘이 형님, 다같이 전설업을 외쳐주십시오. 바로 간다. 전설 하나만 더 가자.
왜 웃어? 왜 웃냐고 형들. 아이 씨발. 아이 축주문서 발라놔가지고 씨발 5짜리 만들었더니 다시 강짜리로 환불해주는 게 어딨냐. 돈 먹었다. 5짜리 힘들게 처발라놨더니 개새끼가 또 빨아가네 이거. 한 번에 뜨자. 축제값이라도 아끼자. 다이아 쓸 때 많다. 내일 택시 나온다. 아이 씨. 자, 바로 그렇죠, 왔죠. 타이밍입니다. 다시 한번 간다. 이제는 나올 수밖에 없다. 가봅니다. 뜰 것 같은 부금 틀어놓습니다. 보라색이 보인다. 시원하게 들어갑니다. 레전드 한번 써보자. 제발 G2 하나만. 아, 염소지팡이는 강화도 안돼. 이거 끝이 너무 보이는데. 그냥 돌리라고요? 자, 파템 2개 사고, 자, 한 번 더 오시 잭팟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혼돈의 연금으로 갑니다. 후원해주신 형님께서 G2를 보고 싶다고 했는데 도전해야 가져갈 수 있다. 버튼은 눌려졌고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디자인 청춘님 슈퍼채팅 2,000원. 자기야 입금했어. 한번 더 가자.
또 보내주셨네 이거. 형님 진짜 결과를 <laughs> 진짜 G2 나올 때까지 하실 거 아니죠? G2가 보고 싶을 분 디자인 청춘형님께서 100만원을 입금을 해주셨고 5만 다이아니까 요거 가지고 2개 사가지고 찐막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갑시다. 자, 여러분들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이 형님은 지휘관의 투구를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가도록 합니다. 갑니다. 가자! 아이 씨발 봐봐, 끝났다니까 이거. 하지만 타이밍을 아는 남자 김가오나시티 바로 이어갑니다. 이제는 나올 타이밍이야. 지금 타이밍에 눌러야 전설 나와요. 가자! 이번엔 보라색입니다. 여지 없어요. 나왔니? 나왔어? 뭐 나왔어? 나왔냐 형들? 뭐 나왔는데? 오, 신성한 완력의 반지. 오케이, 완반 좋죠. 자, 요렇게 해가지고 아쉽게도 지휘관 투구는 안 나왔지만 형님 무기 팔아서 G2 껴놓도록 하겠습니다.